안녕하세요 여러분, 양평시대 부동산입니다. 오늘은 여러분께 정말 말이 필요 없는 물건, 주택 소개시켜 드리겠습니다. 직접 살고 계시는 건축가님이 지은 주택이고요. 건축가가 지은 집은 뭐가 틀릴까요? 예, 죽은 공간 없이 활용도가 높고 단열, 그 다음에 난방이 잘 된다는 큰 장점을 가지고 있는 주택이기도 합니다. 집은 남향으로 따스하고, 그리고 화면에서 보시다시피 마당과 정원이 상당히 관리가 잘 되어 있습니다. 이 부분 눈여겨서 꼭 봐주시길 바라고요. 예, 제가 영상을 찍으면서 느낀 점, 정말 제가 살고 싶은 주택이기도 합니다. 지금부터 여러분께 이 주택에 대해서 자세히 설명드리겠습니다. 끝까지 함께 해. 도로에서 집까지는 약 오백 미터 거리에 있고, 집 앞 도로에 약간의 경사가 있지만 큰 문제가 될 정도의 경사는 아닙니다. 철제 난간을 지나서 집으로 들어가면 왼쪽 편에 가지런히 텃밭을 마련해 두셨고요. 마당에는 잔디 공간과 잔디 관리가 힘든 거를 대비해서 넓게 데크를 깔아 두셨습니다. 집 마당 분위기, 정원 분위기는 한편의 그림 같고 카페 같은 분위기가 물씬 풍기는 주택입니다. 마당 한켠으로는 불멍을 때릴 수 있는 구간을 마련해 두셨고, 오른쪽에 퍼고라 부분에서 햇빛을 차단할 수 있는 여유를 즐기실 수도 있습니다. 지금 이 부분이 불멍을 때릴 수 있는 부분이고요. 저녁에 이렇게 불을 피우면서 불멍을 때리다가 삼겹살을 구워 드신다. 운치 있지 않습니까? 삼삼오오 앉아서 이런저런 얘기하면서 즐기는 하루. 이게 바로 전원주택의 묘미가 아닐까요? 눈으로 삼겹살을 드셨으니 다시 한번 금강산도 식후경이라. 예, 집 속에 들어가겠습니다. 왼쪽 편으로 보시면 왼쪽에 가지런히 잘 정리된 나무와 수납 공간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예, 너무도 관리를 잘 해두셨고요. 전원주택에서 전원생활을 하다 보면 외부에서 쓰는 용품들을 이곳에 보관하시면 되겠습니다. 활용도가 높은 공간이기도 합니다.
마당의 정원에서 사용된 데크는 아시는 분은 다 아시는 방킬라이 데크. 예, 썩지 않는 데크로 유명합니다. 그리고 집 내부로 들어가 보면 왼쪽 편과 오른쪽 편에 썬룸 공간을 널찍이 마련해 두셨고요. 썬룸 공간 내부에는 블루투스 스피커가 마련이 되어져 있습니다. 야외 생활을 하시면서 음악을 함께 들으실 수 있습니다. 단열을 고려해서 육백만 원이나 드는 현관문을 열고 들어가면 스르륵 하며 열리는 중문, 자동문으로서 저를 반겨줍니다. 집 내부로 들어가서 왼쪽 편으로 돌면 주방 공간, 널찍하게 주방 공간이 마련이 되어져 있고 식기세척기가 내장이 되어져 있습니다. 왼쪽 편에는 빠짐없이 블루투스 스피커를 만들어 두셨네요. 주방 공간에서 바로 외부로 연결되는 썬룸을 통해서 야외 생활을 더 편리하게 즐기실 수 있습니다. 역시 건축가가 지은 집 다릅니다. 오른쪽 편으로 보시면 다용도실이 있는데요. 다용도실 또한 상당히 넓게 만들어져 있고 왼쪽 편에 보조 주방도 만들어져 있습니다. 주방을 나와 왼쪽 편에 간이 세면대가 마련이 되어져 있고요. 그리고 그 왼쪽 편에 요 문을 열면 에어컨 놓을 수 있는 공간, 청소기 같은 것도 놓을 수 있는 공간이 마련이 되어져 있습니다. 오른쪽 편으로 넓은 거실이 있고요. 거실에서 또한 썬룸으로 나가실 수 있도록 배려를 해 두셨습니다. 거실 왼편으로 세탁기와 건조기가 마련이 되어져 있습니다. 욕실 들어가시기 전에 빨래를 바로 세탁기에 넣을 수 있도록 고려한 점이 눈에 띄네요. 안쪽으로 들어가면 이 집의 첫 번째 방, 안방이 되겠습니다. 안방에서도 풍부하게 햇살을 받으실 수 있고 안쪽 공간에 드레스룸과 붙박이장, 그리고 안방 욕실이 있습니다. 그럼 이 층 공간으로 이동해 보겠습니다. 원목으로 마감된 계단을 통해서 이 층으로 올라갑니다. 올라가시다 보면은 먼저 정면에 보이는 부분이 이 층 거실, 스킵 플로어 형식의 거실이 보이고요. 오른쪽 편에 수납방이 따로 마련이 되어져 있네요. 정말 죽은 공간 없이 활용을 하였다는 점 아실 겁니다. 주부님들은 수납 공간이 얼마나 중요하다는 거. 그리고 옆에 작은 방, 작지 않습니다. 작은 방이 하나 있고 나와서 오른쪽 편에 스킵 플로어 형식의 거실. 이 방을, 이 거실을 방으로도 활용할 수 있지 않을까요? 잠깐 지붕 공간이 보였는데요. 지붕 공간에 경사가 있다는 부분 보셨나요? 빗물이 고이지 않게 방수를 고려하였답니다. 이 층에 욕실이 잠깐 보였고요. 욕실을 지나서 오른쪽 편에 세 번째 방입니다. 이 방에도 왼쪽에 붙박이장이 설치가 되어져 있습니다. 지금까지 양평읍에 위치한 건축가가 직접 시공하고 살고 있는 집 소개시켜 드렸습니다. 단열과 난방에 특히 고려를 한 주택. 여름에는 시원하고 겨울에는 따스한, 겨울에 난방비가 십만 원이 채 들지 않는다고 합니다. 이만큼 단열과 난방에 신경 쓴 주택입니다. 어른이나 아이나 할 것 없이 모든 분들이 만족할 수 있는 주택, 전원주택의 모델이 아닐까 생각합니다. 최초 매매가 칠억에서 일억 인하된 육억에 여러분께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가성비 최고의 주택 바로 없어질 것으로 예상됩니다. 소개해도 욕 안 먹을 자신 있는 주택입니다. 빠른 매매가 예상됩니다. 바로 바로 전화주세요. 앞으로도 여러분께 멋진 물건, 훌륭한 물건 소개시켜드리는 양평시대부동산 되겠습니다. 그럼 오늘 하루도 멋진 하루, 행복한 하루 되세요. 안녕히 계세요.